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은 5월 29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쉬시고 혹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마음의 감사와 기쁨 가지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일 준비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아름다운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기쁨과 은혜로 주 앞에 드려지기를 소원합니다. 칼럼 시작하겠습니다. 새로운 출발선 위에서 또 새로운 출발선 위에 섰습니다. 나름대로 삶을 분절할 것입니다. 교회로서는 10년, 20년, 30년의 10년 단위 혹은 30년이라는 한 세대의 단위. 저는 이번 새 예배당을 건축 준비하는 5년 전부터 더욱 시공을 시작한 2년여 전부터는 더욱 예배당을 기준으로 또 한 번씩의 시기를 가늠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, 30년 전 상가 교실 한 칸에서 설립 예배를 드렸던 시기. 두 번째, 28년 전 현재의 부지 위에 처음 건물 예배당을 건축하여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던 시기. 세 번째, 첫 건물 예배당을 헐고 그 자리에 새 예배당을 건축하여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어제 이후 시기. 원칙을 세웠기에 건물을 잘 짓지 않던 저희로서 예배당을 새로 짓는다는 것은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. 세 번의 새 예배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던 그때의 심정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파악과 마음가짐, 그리고 가슴에 뜨거운 치민과 열정을 되짚어 보았습니다. 지난 두 번의 때를 묵상해 보았습니다. 나았던 여건은 무엇이고 힘들었던 여건은 무엇이었을까? 새 예배 처소를 마련했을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던가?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꿈을 꾸고 달려가야 할 것인가? 역사의 반추는 언제나 가야 할 새 길을 제시하고는 합니다. 많은 것이 달라져 있을 것이고 그 달라짐이란 좋은 것도 있고 또 좋지 않은 것도 있을 것입니다. 분명한 것은 우리 인생들은 달라졌어도 하나님은 동일하십니다. 그렇다면 삶의 상황과 사람의 마음과 상태의 길을 물을 것인가, 하나님께 가야 할 길을 물을 것인가는 명확히 결정됩니다.
앞으로 가야 할 것입니다. 지키기 위한 성을 쌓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영역을 넓혀가는 은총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. 그러다 기진에 쓰러지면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가야 할 것입니다. 아파서 죽지 말고 달려가다 어느 순간 문득 주님 앞에 갈 것입니다. 예수 믿는 것, 좀 더 나은 삶을 위해 믿었다. 그 감격이 너무 커 주님 위해 살다 죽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우리 예수님 위해서 살아봅시다. 우리 예수님 위해 살다 죽읍시다. 우리 예수님 바라보며 살다 죽는 그러한 삶이 우리들에게 기쁨이고 감격이십시다. 우리는 주님 백성입니다. 꼭 그렇게 기쁨으로 살다 기쁨으로 주 앞에 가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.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.